여기, 여기 해야 되잖아.
어, 아빠.
고! 어? 서킷이다.
Go, go, go.
응. 여기서 또 자동차 운전하는 거 아니야, 너?
어, 그러네. 자동차 있으니까.
기다려봐, 여기 뭐 있나?
아빠, 아빠, 근데 이쪽이 놀이공원이잖아.
뒤쪽에? 어. 일로 와봐. 어.
나, 보, 보스가 서커스 하는 거 아니야? 서커스 보스?
그런가?
서커스 하는 보스 아니야?
아니면은 이상한 저쪽 좀 이상한 애.
어, 보스는 원래 다 이상하니까.
오케이.
이상한 애겠지, 어차피. 좋아, 좋아.
아빠가 또, 또 쏘면 되겠다. 먹어.
어.
아빠가
가즈야?
쏘고. 같이 가지. 난 어떻게 타?
아하, 빨리 타!
가만히 있어봐. 어, 타야지, 아빠도.
빨리 타라고.
어, 아빠 못 타? 탔다. 됐다. 가, 이제 앞으로 가자.
가자고. 이십, 이십오?
어, 빨리 가야 돼. 빨리 출발! Ready, 디, 디, go!
야!
아빠 부실게. 가자.
으!
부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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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시고.
아우, 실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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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빨리 가.
어, 안 돼, 부스터. 아!
오케이, 아빠가 부시고, 쏘고, 쏘고.
아, 쓰드려. 점프.
점프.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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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빠가 쏘고. 오, 저 너무 센다. 오, 점프, 점프. 아주 빨강 먹었어야 되는데.
아, 까비. 어, 이십육.
아까비.
아, 이십오 초 하면은 저쪽에 뭐 주는데.
어, 뭐야?
아, 빨리 더.
어? 아, 다시 한번 해볼까?
어, 이십.
어, 저기 있다. 저, 저거 할 수 있네.
저거, 어, 저, 제, 아, 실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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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봐. 다시 한번 해볼까?
잠깐, 저거, 제, 재도전 가능하다.
재도전.
점프를 제대로 못 눌, 점프를 제대로 못 눌러서 내가.
재도전하기. 그러니까, 잘 좀 해봐. 아빠도 타야 되는 거야?
어. 그러면 나 혼자가? 아빠 거기 있고?
다시 먹으면. 빨리빨리 먹으면.
부스터 이번엔 누르고 있어야 될 것 같다. 그냥 누르고 있어야지, 꾹. 내가 바로 꾹 누르고 있어.
아빠가 앞에서 부실 테니까 잘, 운전 잘해.
어, 가자.
고!
잘 부셔.
오케이, 오케이. 죽이고. 그 지, 진흙을 조심해야 돼, 진흙.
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점프.
오케이. 진흙을 피해. 진, 반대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점프. 다시 한번 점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쪽으로.
점프 해주고 뒤로.
오케이. 여기 부셔주고. 아빠는 공격해주고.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아빠가 쏘고.
그렇지.
오!
이십. 나이스! 어, 왜 이래, 아, 이, 어, 그냥 이렇게 했어야 되네.
어? 아, 왜, 여기서 이렇게 하고 할 수 있네. 내리자. 내리자.
다행히, 재도전해서 다행이다.
그러니까.
어, 다 체력 꽉 차 있으니까 아무나 먹어도 상관없고.
체력 아무거나 먹고, 아이고, 나 아빠 떨어졌어. 오케이, 웨이들디.
어, 첫 번째 웨이를 구치 성공.
이쪽으로 와라. 이쪽으로 와라. 폭탄 던지지 마라.
우르르르르르르르.
오,
뭐야, 한 대 컷이야?
오, 뭐야? 밑에 뭐 있어?
코인. 냠냠.
또 밑에는 없지. 그냥 가면 되지.
어, 그냥 가면 돼.
가자. 이건 뭐야?
가보자. 몰라?
지도인가? 우와, 뭐, 저 뭐야?
아, 체인 bomb 있다. 저거 쓰라는 것 같아.
아,
저게 여기서 유용하다는 건가? 아, 내놔.
그러니까 저게 있는 거 아닐까? 폭탄을?
그렇겠지. Chain bomb, chain bomb, chain bomb, chain bomb.
오, 공기 빠졌어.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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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폭탄 가자.
오, 저렇게.
폭탄 가자.
어, 어, 뭐 있나?
아빠 잠깐만, 잠깐만. 그대로 있어봐.
이쪽에 뭐 있나? 아, 어, 야, 먹어야지.
간다.
아빠 먹게.
내려갑니다.
하이파이브, 오케이.
내려갑니다.
가자.
내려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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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다포.
오, 저 눌러야 될 것 같아, 저거.
어, 그래? 잠깐만 내가 누를게.
때려봐.
아, 나이스.
네. 오, 아, 저걸로 누르는 거야?
어, 이걸로 누르는 것 같아. 아, 그럼 그냥 그거 갖고 올 걸.
아씨.
그걸, 그걸로도 누를 수 있잖아, 그치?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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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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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게 뭐야?
뭐야, 이 뭐야, 너.
고스톱치, 무서워, 씨. 고고고.
고슴도치 체인 bomb 하나? 아빠 보...
여기 또 웨들디 구하는 거 보다.
어, 그런가 보다.
맞네, 웨들디.
설마 시간 아니지?
어, 뭐야, 한 방에.
시간이다.
던져, 던져.
나이스!
좋아. 타이밍 딱 맞춰서 던지는 거구네.
어.
어, 저 위로 올라가는 계단 있어.
어, 위로 가자. 위로 가자. 위로 가보자.
왠지 뭐 있을 것 같아.
어.
오, 예. 저 뭐야? 뽑기 아니야, 이것도?
올라가자. 아, 캔, 무적, 무적 캔디.
빨리 먹고 들어가자. 빨리 들어가자, 빨리.
빨리 가자.
하이파이브 한번 해줘야지.
빨리 와. 이쪽에서 하이파이브.
오케이, 가자.
가자, 무적 가자.
오케이, 가자.
가자, 그냥 가자.
가자, 가자.
그냥 가자.
날려버리지, 그 가서.
다 날려버려.
Go, go. 야, 빨리 가자, 빨리. 무적일 때 많이 죽여야 돼. 아빠 이쪽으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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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빨리 빨리. 야, 여기도 그냥 가. 가자!
어, 뭐야, 뭐야, 뭐야. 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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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다.
무적이! 무적파!
무적이 그냥 죽는 거야?
<laughs> 어, 엄청나.
Oh my god. 빨리, 빨리. 오, 오!
어, 바로 설계 넣어주고.
오케이. 설계도다.
기간토 시워드? 시워드.
이거 뭐지? 기간트는 뭐지?
이거 한번, 이거 그러면 좀 어려서.
가보자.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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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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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우와!
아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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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야 돼.
오케이. 끝.
끝났어?
엄청나.
아씨. 야, 끝, 끝에 왕까지 그냥 저걸로 가면 죽겠다, 그냥.
엄청나.
한, 한 방에.
어. 어, 어?
어, 뭐지? 또, 또, 또 하라, 보라.
또야. 아이씨. 하기 싫은데.
일단, 예, 예, 일단 하자.
하기 싫은데. 하기 싫은데.
점프. 정신 차려서. 아빠 태우고 가지.
점피.
어, 가자.
가자.
가자. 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가자. 이거는 오십 초?
오십 초다. 오십 초. 점프 잘해야 된다.
어.
아빠는 이거 화살 잘 쏠게. 왜 글로 가?
지름길.
아, 그런 거야?
지름길이 지름길. 지름길인 거. 지름길 같은데 이게?
아, 뭐야.
아닌가?
잘못, 잘못 갔잖아, 원래.
뭐 여기 맞네. 지름길.
어.
이쪽이었네. 아, 이거 재도전 해야 될 것 같은데 왠지?
어. 아니야, 일단, 일단 가봐. 점프하고, 점프. 그렇지. 아니야, 깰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점프! 점프, 오케이.
바로 이쪽으로 점프하고 이쪽으로 점프!
점프.
아, 실패.
아!
다시, 다시 그냥 가. 그냥 이쪽으로 가. 원래대로. 오, 너 운전 잘한다.
그렇지.
오, very good. 오, 점프, 점프.
아, 아, 잠깐만.
아!
야, 이건 좀 아니지. 야, 이쪽에서 보라. 안 가, 안 가, 안 가. 왜 안 가? 왜 안 가?
부스터, 부스터, 부스터.
아씨, 이거 패, 이거 실패다.
부스터, 부스터.
이거 백 퍼센트 실패.
점프. 아니, 한 번 더 하면 돼. 좀 이따.
어, 아. 몰라, 그냥 가.
어, 저 도너츠도 왠지 퀘스트인가?
근데 왜, 근데 왜 도대체 부스터가 안 되지? 갑자기?
부스터 누르고 있어, 계속. 어, 얘네들은, 아, 얘네들 이걸 못 부시나 보다.
그, 계속 누르고 있는데, 어, 그냥 가지나? 안 되네.
아, 얘네들은, 그러니까 못 부셔.
장애물, 장애물.
그러니까, 못 부시는 거야.
많이 배웠다. 아, 씨, 왜? 도대체 왜?
어차피 재도전 해야 돼, 우리 다시.
어, 이거 아까 엄청 실패를 많이 해가지고 어차피 재도전해야 되는 거라.
아,
일 분 십구 초.
아, 안 나와, 안 나와.
노노노. 자, 한 번 더 하자.
그냥 한 번 더 하자. 내리세요. 아저씨, 운전.
이거를 어디로 가는지 잘 몰랐어.
야, 운전 잘 좀 해.
아니, 이게 어디로 가는지 잘 모르겠어. 이게 어디로 향하는 길인지. 아빠 이번에 무조건 어, 지름길로 그냥 빨리
아, 그냥, 그냥 지름길로 와. 오케이. 자, 다 받아세요.
바로.
아빠 태우고 가요. 아저씨, 아빠 치면 안 되지.
<laughs> 아빠를 쳐야 아빠가 들어온다고요.
가자, 가자. 이쪽으로 우회전 바로 꺾어.
아빠가 쏘고.
일로 그냥 꺾어, 꺾어. 반대로. 그렇지.
바로 바로 꺾고
그렇지.
쭉 가서 이쪽으로.
점프. 그렇지. 그냥 가. 점프.
자, 이쪽으로 싹 점프하시고 또 이쪽으로 싹 점프.
점프. 오케이, 가. 오케이. 가. 오케이. 그냥 가.
그래서 가서 점프.
그렇지. 가.
그렇지.
바로 가. 그냥 점프하고 부쉈어.
아, 부스터 쓰고 있는 거야.
오케이. 가. 그냥 가, 가, 가.
그래서 점프, 점프, 점프.
오케이. 이쪽에서 점프. 점프. 부, 오케이.
좀 그냥 들어가고 이번엔 잘 피해, 잘 피하고 잘 피해, 잘 피해.
아빠 화살 쏘고. 여기서는 그냥 얘네들 피해. 얘네들은 뭐 할 수 없어. 부스터, 부스터, 부스터.
아,
반대쪽으로, 오케이. 이쪽으로 점프.
설탕, 점프. 그렇지.
부스터 점프.
이쪽으로 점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와!
우와. 이 초, 이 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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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초 남기고. 오, 엄청나. 이 초.
웨이들디. 와우.
와, 지름길이 최고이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헷갈리네.
어, 어.
종이상자 모두 부셔 지름길 만들기.
아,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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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와!
가자.
퀘스트 깼다.
퀘스트 깼고.
아빠가 올라오면서 먹.
아빠가, 어, 뭐야. 어, 뽑기, 뽑기, 뽑기.
아빠 웨이들이 구출. 빨리 웨이들이 구출.
웰디드 버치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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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놓쳤다.
어디지? 어디였지? 이쪽으로. 자.
아, 퀘스트, 퀘스트도, 퀘스트도 하나 먹겠네.
아, 그냥 가보자. 뭐였을까? 웨들디 하나가 어디였지? 어우씨. 뭐야, 뭐야, 뭐 있나? 이거 봐봐. 아, 웨들디 어디서 놓쳤지?
그러게.
빡! 도와줄까?
오, 예!
땅따당 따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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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당.
아빠. 아빠 그러면은 이, 아빠 이번 그게 맨날 전부 다 그거였잖아.
예! 음.
무능 아무 능력 가지고 보스.
아,
천에서 이십 초이나 빨리.
빨리 하는 거네. 그냥 빨리 가는 거네.
아빠 보스 있잖아.
어?
전부 그 우리 오 우리 두 개를 만나봤는데 그 중에 그 둘 다 그거를 그 무능력으로 클리어하기를 퀘스트였잖아.
어? 얼음이다. 아이스.
그 이번 보스도 설마 그 그가 보스를 그 그 그거게 난도 깜짝 호러하우스.
아, 그런 건가? 어, 호러하우스 무서워. 가자. Go go.
설마 이쪽에서 진짜 귀신 나오나?
그러겠지. 귀신, 저기 귀신의 집 같은 데다 저기 딱.
어, 귀신이 외계인이 지금 우리를 잡아 먹으려고 이렇게 눈을 바라보고 있는.
가자. 가자.
이쪽에서 진짜 귀신 나올 것 같아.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호러하우스 멍뭉이가 타고 있어.
호러하우스. 무서워, 무서워. 가자, 빨리 가자.
가자.
입으로, 입속으로.
입속으로 호로록.
아. 호로록.
자, 바로 가고.
어, 던져. 점프슛. 가자. 어, 뭐야, 뭐야, 뭐야?
안녕. 아,
저 어떻게 하는 거죠? 나오면?
안녕해줬어. 어, 진짜 유령 나오네.
뭐야, 뭐야, 뭐야.
진짜 유령 나와.
뭐야?
야와이.
가자, 가자.
뭐가요?
아빠한테 맡겨라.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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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기술.
알아요.
우와, 쟤 보석이야, 뭐야? 어, 뭐야, 뭐 깜짝이야.
아빠. 오, 잠깐, 잠깐, 잠깐. 이거 무너, 무너지는 거, 무너지는 거.
아니, 못 가네. 어, 뭐야? 아,
봤어, 봤어. 내가 알아, 이거. 어? 초코다. 초코 냠냠. 어, 유령이 숨긴 간식 세 개 먹기?
유령이.
숨긴 간식 세 개 먹기래. 너가, 너희가 숨긴 거였구나. 아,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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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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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점프, 점프 해가지고 바로 도, 도망을 쳐.
점프해서. 이쪽에, 야, 숨겼다고 하니까, 그러면은, 천천히 가면서 좀 이상한 데 있으면은, 공간 있으면 다 찾아봐야 되네.
어. 자, 가자!
우와! 엄청 세다, 이거.
들어가자! 들어가자! 엄청 센데, 얘?
어, 예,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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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길 있다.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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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길 있다.
어? 아?
어, 뭐야.
아, 이런 거야? 아.
잠깐만, 다시, 다시.
잠깐만, 이거 다시 하고 싶은데.
어, 아, 야, 야, 아니, 가봐, 일로 와봐. 태가.
야, 잠깐만, 이거 다시 하고 싶은데, 나?
아니야, 일로 와봐.
아니, 저거 왠지 웨이드들 줄 것 같아서.
아니, 그니까, 기- 기다려봐.
어, 이쪽으로 이렇게 갈 수 있나? 안 돼? 안 되네.
안 되네.
아, 이거, 아, 이거 왜?
아깝다. 웨이들도 있었어?
그러면, 이거 웨이들이 왠지 줄 것 같아, 저거.
웨이들도 없었던 것 같은데? 어?
도르바 말고.
어, 먹으면.
어?
전구가 되는 거야?
전구 반짝반짝!
와! 불,
삐까! 번쩍! 삐까 번쩍! 삐까 번쩍! 삐까 번쩍! 삐, 아, 삐까 번쩍!
야, 피카츄 되는 거 아니야, 피카츄?
삐까 번쩍! 삐까 번쩍! 삐까 번쩍!
아.
삐까 번쩍! 삐까 번쩍! 삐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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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츄!
오, 어, 뭐야, 저 뭐야?
피카츄!
아이스크림이다. 어, 야, 이쪽에 가봐.
속도가 느려지네.
제가, 제가 천천히, 천천히.
어? 점프. 어, 점프는 그래도 높게 하네.
천천히 가, 일로 와. 천천히, 천천히.
이쪽으로.
천천히, 천천히.
어?
우리 지금.
너 뭐 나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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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깜짝이야. 일로 와봐. 뭔가 있을 것 같아, 여기. 초콜릿.
야, 네가 잘 붙여줘, 아빠. 하나, 아빠, 아빠, 안 보여, 안 보여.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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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아빠, 날 따라가야 돼. 아빠, 이거 천천히 가야 돼, 아빠.
그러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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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밀어, 나를.
아니, 아빠가 떨어지는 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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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어이씨, 아빠 밀지 마.
어허, 아, 얘.
무서워. 아빠 어딨어? 아, 떨어졌어, 씨.
아빠 잘 좀 해봐.
야, 안 보여.
어, 진짜 안 보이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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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점프? 오케이.
어, 자, 자, 어, 불 켜.
어, 잠깐만. 그 전에 저쪽 가보자. 여긴 또 올 수 있으니까 이쪽 먼저 가보자.
어,
체크포인트 나이스. 좀 나와. 아, 저기 나와야 돼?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먹었고.
나이스. 그러면은,
일단 저기 가서 밝, 밝혀, 먼저.
어, 이쪽.
아니, 어차피 저기도 밝혀야 돼, 태가.
그래? 다 밝혀야 돼?
어.
어? 아, 이렇게 하면 모르네.
야, 이쪽으로 와봐.
그럼 이렇게, 이렇게. 체컨. 쭈꾹. 찰칵. 찰칵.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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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찰칵. 아, 제발.
아니야, 아니야. 일로 와. 저쪽으로 가야 돼, 태가. 아까 거기 후레쉬 안 비춰잖아.
어, 알았어. 어.
이쪽으로 가야 돼. 그러니까 천천히 비추고 가.
얘가 또 쫓아오면 좀 안, 아, 어려워.
빨리 와, 빨리 와. 점프, 점프, 점프.
얘 너무 빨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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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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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나 죽었다. 어? 이거 산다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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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씨, 왜? 아니, 왜?
어, 백 원 없어진다. 어, 처음 줘봤어.
아씨.
그러니까 태가 그쪽 먼저 가지 마, 일로 와. 이쪽에서 이거 먼저 하자고. 어.
아빠, 이게 조정이 내 맘대로 되는 게 아니라고, 이게. 이게 내 맘대로 되는 줄 알아, 이게?
뭐야? 어, 그거 하면 뭐 되는 거야? 어, 이런 거 주네. 우와, 우와, 우와.
아빠, 이게 내 맘대로 되는 줄 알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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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대머리 빡빡이었네, 그러고 보니까.
아니, 너 아까 능력이 없어졌잖아, 지금. 에이, 저쪽 점프 안 돼, 너 이거?
대머리.
못 날라?
어, 나는 못 날라. 난 이쪽에서 그냥. 왜 안 나오냐? 잠깐만. 됐고. 어? 왜 안 돼?
다시 먹어, 빨리. 먹어봐봐, 먹어봐봐, 먹어봐봐. 아, 이쪽으로. 저기로 한참 가야 돼. 일로 와봐. 이렇게 갔다가 다시. 일로 와. 태가 일로 와. 태가 일로 와. 그치.
아, 잠깐만.
다시, 다시.
아, 진짜 난 못, 아니, 나만 못 나가게 해.
기다려. 너 거기 있어, 혼자.
아빠 빨리 먹어. 안 그러면 내가, 아빠가 텔포해, 나한테. 내가 저쪽에 있으면.
가자. 이쪽으로 가자. 가자. 이쪽으로.
잘 봐. 아빠 잘 봐야 돼, 이거. 천천히 비출 테니까.
오케이, 이쪽으로.
앞쪽, 옆쪽.
이쪽으로 천천히.
그렇지.
잠깐만.
점프. 쟤, 쟤 때려봐.
앞으로 가. 어, 어.
저기 앞쪽. 때려봐. 안 죽여? 안 죽여져? 쟤?
잠깐.
잠깐만.
어, 그래. 아, 안 죽네.
안 죽어져, 안 죽어져.
어?
어, 이쪽에도 있어, 길 있어.
이쪽, 이쪽에, 아, 저거, 저거 밝히라고.
저거 먼저 밝히자.
오케이. 아, 실패.
아, 뭐 여기 있을게.
그냥, 오케이.
오,
제발, 비춰주고.
어, 우와, 나이스.
나이스! 코인 대박.
코인 너무 대박. 오, 아, 또 떨어. 근데 진짜 안 보인다, 길이.
어.
길이 아예 안 보여. 불 비치면서 계속 가면 안 돼, 그냥.
뭐죠? 아니, 그럼 제가, 제가 쫓아와.
어, 초콜릿은 아예 먹을 수가 없어.
어, 저기 누구 있어.
저기 있다. 기다려봐. 야, 네가 유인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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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라고.
아, 기다려, 기다려.
어이, 친구.
야, 태아 일로 와, 태아 일로 와.
어이, 친구.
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거기 있어.
그렇지, 나도 체력 회복 좀 했고.
아, 잠깐만, 이쪽 뭐 있지 않냐? 이쪽 건너갈 수 있었던 것 같은데? 보면 저쪽으로, 반대쪽으로. 그치? 어, 거기.
어, 그러네. 어. 보너스 스테이지, 오.
어, 길 있었어. 어, 뭐야, 부메랑이다.
어, 부메랑? 잠깐만, 설마 이거 시간 제한 아니지? 혹시 모르니까.
어, 부메랑 여기서 던지나 봐. 여기 안에서.
여기, 여기 사이로?
어, 던져봐. 어, 이거 야, 웨들디다.
어, 맞네! 왜 있잖아.
던져봐, 쏴봐, 쏴. 부메랑 쏴.
어?
쟤 맞춰, 쟤, 쟤부터. 태가.
어? 어?
아, 봐봐. 나 여기다 날려놔. 부메랑 하나 날려놔봐. 날려놔. 그리고 네가 이쪽으로 와. 하나 날려놓고 여기다가 고정해놔봐.
날려놓고, 아!
그 고정시켜놔야지. 부메랑 하나를.
탁.
그치, 그거 가만히 놔둬. 거기 있어.
자, 이쪽으로 오게 했고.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자, 이제 웨들디도.
그달 웨이들디 나오. 아!
아씨, 지 혼자 막, 지 혼자 와, 이게.
하...
아빠, 나갔다 들어오자.
그게 될까? 다시 들어갔다 들어와.
혹시 모르니까.
하... 다시, 다시 들어보자.
아니, 아빠, 이게 지 혼자 가. 지 혼자.
그러니까 알아. 아는데.
아, 이게 안 돼, 안 된다, 안 된다. 아, 진짜 짜증나네.
이쪽 와봐. 어? 어? 됐다!
어, 됐다. 어, 다행이다.
됐다. 다시. 해봐.
자, 이번엔 그냥 웨들디 바뀌면 바로 누를게.
됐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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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다행이다.
와. 아까 하나 못 구했네.
아, 아, 어, 아, 좀 짜증나, 좀 짜증나네.
그게 처음에가 그게 맞네. 그러니까 이거 할 때 천천히 해야 되네. 그거를, 공략을. 그치?
어, 어, 근데 좀 짜증나긴 하네.
너 전구가 없잖아, 지금 우리.
어? 전,
전구. 전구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빨리.
아이씨, 뭐야! 아이씨, 안 보여.
천천히 가자, 천천히, 천천히 가자.
잠깐만, 아, 이걸 좀,
아니, 왜 저 먹고 먹으면 안 돼?
알았어.
부메랑을 먹고?
아니, 아이씨, 안 먹어져. 어?
이거 좀 먹고 잘 배, 그냥 가. 몰라. 그냥 가자.
가자. 어, 어, 점프.
아, 아씨, 아씨, 오씨. 나 부활해가지고 또 떨어지는 줄 알아.
왜, 왜, 왜. 아, 여기로, 여기로 점프해야 된다, 이제. 기다려.
에너지 넣고, 그렇지.
어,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에너지 없어. 에너지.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얼른, 자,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 아빠, 아빠 저기 숨겨놓, 숨겨놓은 거 있어, 여기.
아, 그러니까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니, 그러니까 여기 뭐 있나 보게. 숨겨놓은 거 또, 혹시나.
없어. 코인밖에.
어, 혹시 다른 길이 있는지 보려고 그래. 봐봐. 저기 있잖아. 봐봐. 이런 걸 찾아야 돼. 어, 잠깐만.
잠깐만, 제가 온다. 저 있다.
가까이 가. 그냥 점프해, 점프.
이거를 좀 밝혀서.
됐어, 됐어. 꺼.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그거 봐봐. 그냥 갔으면 큰일 날 뻔했잖아.
음,
그러니까 천천히 가도 우리 지금 여기 봤을 때, 아빠 봤을 때 있잖아.
어, 어.
여기 지금 이렇게 어둡잖아. 길이 잘 안 보이니까 막 그냥 가면 안 돼. 일로 와봐. 태가.
짤까?
천천히, 천천히.
찰까?
천천히. 됐어.
나, 나, 나 가자.
가자.
아빠 그거 빨리 간식 먹으러 가자. 빨리, 빨리.
그러니까 천천히 가자. 천천히.
빨리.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뚜벅, 뚜벅이야. 얘 뚜벅이야, 뚜벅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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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뚜벅이. 뚜벅뚜벅거려.
응, 어, 두 개 먹고 하나 먹어야 되네.
뚜벅이.
유령이 숨겨놓은 간식.
하나 더 먹으면 돼?
어, 여기 좀 빨리 가야 된다.
아, 아니네. 가자. 가자, 가자. 아니, 아빠! 내가 가는 길을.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뱉어야 돼.
왜, 왜, 왜?
못 올라와.
아. 어,
이러면 어차피 밝으니까 필요도 없다는 소리야, 이거.
어, 불 먹어, 불.
오케이. 일로 와.
불 먹어, 불. 오케이. 이거 마그마.
얘 삼진하면 어떻게 될까, 모습.
가자. 어, 야, 여기 뭐 있다.
아, 나 이거 알아. 나 이거 알 것 같아. 이쪽이야.
잠깐만, 잠깐만. 왜?
정답은 이쪽이야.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맞았다. 맞았다.
이게 뭔데? 틀린 그림이야?
어, 저쪽이 뭔가 살짝 더 거울 같다 했는데 이쪽으로 들어가 왔는데 맞네.
아, 가자.
틀린 것 같다 했어.
아이씨. 뭐 이런 게 뭐야.
안녕녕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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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순간이동을 하네.
가자.
드래곤볼. 드래곤볼. 어,
아빠, 아빠 창술이 장난 아니지. 같이 가자.
어, 여기 가짜야.
어, 그러네.
가짜니까, 가짜니까 딱 치고 도망가.
어, 어, 느낌이 있다. 이쪽으로 가자, 이쪽으로.
그렇지. 여기서 딱 치고 도망가고.
이쪽으로 와.
혹시 뭐 핵폭탄이다!
뭐야, 뭐야, 뭐야.
핵폭탄이 떨어졌어. 핵폭, 아빠 조심해. 아빠 조심해서 핵폭, 핵폭탄 떨어진다. 핵폭탄.
오케이, 뽑기. 뭐야, 씨, 왜 이렇게 세?
몰라. 전설의 핵폭탄이야.
어, 저기 뭐 있다.
어, 간식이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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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단 여기서
외눈박이, 얘눈박이, 외눈박이.
헬리콥터 공격, 헬리콥터 공격.
오케이. 그리고 간식 하나 먹어주고.
두두두두두두두 가자. 다 됐어. 퀘스트 깼고.
됐어, 됐어, 됐어.
가자, 가자, 가자.
왜 이래? 왜 나 꼈어? 어, 안 꼈구나.
빨리 가자. 여기 밝으니까 뭐 잘 볼 수.
가자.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뭐 있어. 기다려봐.
어, 못 볼 뻔. 아, 나 저거 뭔가 회전한 거 별거 아닌 줄 알았는데 이건 신기한 거였네.
어, 같이 가죠.
빨리 와.
그치?
어, 나 이거 어, 생각해.
오! 설계도다!
나이스!
야! 야, 야. 아빠 잘 봤지, 거기?
어, 아, 나 저거 뭐 회전하는 거 그래서 뭐 그냥 어, 그래.
어. 잠깐만, 잠깐만, 이쪽으로 뭐 딱 길 있나 보자.
뭐 일반 그냥 이게 그냥 이렇게 돌 돌아가게 만든 건 줄 알았는데 이거였네.
천천히 가봐. 여긴 없어? 야, 여기야. 설계도 여기 있었네.
아니, 뭐 설계도를 여기다 요딴 데다 <laughs> 숨겨놔.
와. 우와. 대박이다.
어, 설계도를 뭐 요딴 데다 숨겨놨지?
야,
어, 아, 나 이것도 알고 갔다.
여기, 여기, 여기다. 그지? 딱 느낌이 딱 여기다.
저걸 누가 몰라? 아, 느낌만 여기 느낌이 딱.
어, 잠깐만. 여기 웨이들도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여기 뭔가 있어.
아, 저기 뭐가 있다. 이렇게 하고 바로 가!
아, 맞네. 여기 딱 아까 자판기 먹고 오세요.
딱 뭔가 있네. 자판기 하나 먹고 백오십, 백오십 개야, 백오십 개.
오세요. 가자. 가죠. 천천히 가세요.
뚜벅이야, 얘 뚜벅이 봐봐. 뚜벅, 뚜벅.
어, 어, 뭐야.
뭐야?
가자.
아빠 봐봐. 진짜 뚜벅이다, 얘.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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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벅.
너 못 타? 뒤에?
그럴걸?
야, 캔, 캔 빨리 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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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캔 쏴.
어, 저거 설마
어, 부실 수 있다! 이거 부실 수 있네.
너 일로 와.
어, 이제 죽었어.
너 그럼 너, 너 끝났어.
아, 여기서 쏘는구나 하는 거다.
너 끝났어, 너.
아, 여기서 쏘는 거구나. 쏴.
너 끝났어. 너 일로 와.
이쪽이다, 이쪽. 쏴.
탁 쏘고 탁 쏘고.
탁 쏘고. 가자.
딱 저쪽으로 점프.
내리고.
어우, 씨, 점프도 뚜벅이던데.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시죠. 빨리 타세요.
설마 타라라라 연타 나오는 거 아니겠지, 설마?
쏴.
탁 부시고, 탁 부시고, 탁 부시고,
부시 쏘고. 부시고. 아빠는 여기 쏘고 있어요.
탁 부시고, 부시고.
아빠는 옆에서. 제가 그쪽.
어렵다.
어, 웨들디. 여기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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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가자자자자자.
오케이, 웨들디 구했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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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
자판기로 에일리언 보드 열쇠장 부수기 성공.
오케이. 야, 여기 잘 먹어.
자, 쭉.
아, 초반에 그거만.
초반에 잘 보면
에, 잠깐만 기다려봐. 여기 돌아가 볼까? 뭐 있나?
없는 것 같은데?
뒤쪽에 또 설계도 숨겨놓은 거 아니야? 누가?
코인을 숨겨놨네. 블루 코인 숨겨놨네.
아.
어?
그러고 내가 구하기. <laughs>
안돼! 내가 거...
야, 설계도 대박이다.
그럼 크레, 크래쉬가 누구였지? 크래쉬가 누구였지?
저거 그럼 삼 단계 지-, 진화할 수 있는 그, 그거, 아, 그거 아닌가? 왠지 색깔이 달랐어.
어, 그렇, 거기 왠지 색깔, 근데 그쪽 불빛 때문에 색깔이 다른 걸 수도 있어.
오, 뭐야?
파이어.
파이어. 어? 최종 진화가 저거 본다.
어?
아닌가?
아니, 저거 처음이야.
처음인가? 우와! 부메랑 기사.
핫 헤드, 핫, 핫.
헤드. 야, 일단 마을 한번 가볼까? 설계도?
어, 거기에 왠지 불빛 때문에 그렇게 된 것 같아.
뭔, 어떤 건지?
설계도 색깔이.
아니야. 색깔이 아니야. 좀, 좀 달랐어.
어, 어두워졌어.
어? 이거 회전목마다.
꿈! 어, 이제 어두워지네. 점...
예, 이제 점점 밤이 돼가고 있군.
어, 이거 빨간색이다, 여기는.
어? 그러네? 좀 어렵다는 뜻인가?
아, 아닌가? 더 빨간색인가, 여기는? 야, 마을로 가보자.
아, 어렵다는 뜻인가? 아, 마을로 먼저, 아, 뭐 이걸로 돼?
웨이드 마을로. 오.
뭐 한 방에 가지네. 자, 바로 가서 설계도를 확인하러 가자.
그치, 설계도를 한번 보고. 그래도 되면은 그거 해서 안, 안, 안 한 거 보고선.
어. 아, 그리고 그거 얻어야지, 별.
그러니까 별 얻었자.
어, 크래쉬 능력을? 크래쉬가 근데 누구였더라? 스웨드, 스웨드도 그때 안 갔지?
스윈드 능력. 가보자.
고.
고고.
어, 고. 이번엔 내가 먼저 간다.
오, 대박인데? 물어봐요.
크래쉬.
어, 이거 뭐야?
크래쉬 능력, 우와. 어, 이거 뭐야?
아빠가, 아빠가 구했다, 이거.
헐. 몇 장이나? 두 장밖에 없거든? 어허.
하나.
이건 진짜 아빠가 구한 거 인정. 예, 예.
이거 아빠가 구했다, 이거.
어, 이건 인정.
와. 타임 크래쉬 뭐야?
몰라?
해봐. 타임 크래쉬 해보자.
이거를 먼저 보, 이거, 이걸로 먼저 봐야지.
그자, 그자. 능력을 보자.
연사력이 영. 영? 어, 이거 세 개나 필요해?
이거 한번 해봐, 그냥. 일단 해봐.
일단은, 그러면은, 아.
얘를 한번 그냥, 아니, 아니, 하지 말고.
아, 잠깐만요. 아이, 아이씨, 어려, 아! 살짝, 살짝.
얘를 그냥 해봐. 어.
그렇, 됐다. 이게 뭐지?
뭐 어떻게 하는 거야? 해봐.
뭐 하는 거야, 얘? 헌, 나는 하늘에 날, 우와!
야, 저기 가서 해봐. 우와!
살려줘.
뭐야, 뭐야? 어?
죽었어. 와, 한 번 쓰면 끝나는 거네.
다시 해봐.
이게,
아니, 능력을, 이름을 보자. 내용 봐봐.
아빠,
아니, 아니, 아니야. 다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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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글씨를 보자.
아빠, 이게, 이거를 대폭발이 일으킨다.
아니, 눌러봐. 아니, 아니, 기다려봐. 설명 좀 읽어보게. 대폭발을 일으켜, 어, 최종 병기래.
최종면 버튼 기계 더, 로 더,
Danger, danger. 삼십 도 주변에 있는 힘끌어라.
삼백육십 도로 주변을 힘껏 휘슬어라. 그럼 잠깐만, 이걸로 제약.
아, 그냥 해봐. 그냥 공격해봐. 그냥 공격해봐.
아, 이렇게. 아, 그러면, 그냥 하면 그렇게 세진 않는 것 같은데, 꾹 누르면 엄청 강해지는 것 같아.
그냥은 어때? 그냥 한 번은? 아니, 그냥, 그냥 한번 해봐. 그냥 하면은 그냥 한 번 딱 쓰고 말, 한 번밖에 안 돼?
아니, 방금 바, 방, 방, 어, 끝이야. 얘 한 번 쓰고 끝이야.
아, 해봐.
클래시, 크래쉬가.
최대한 해봐.
잠깐만, 여기서 최대한으로 방이 모아가지고, 공중 날아가지고, 이렇게, 라와이카붐, 피카붐, 어, 피카붐.
야, 왕 깰 때 이거 있으면 되게 대박이다. 우와.
어, 샌드백시를 먹었어, 내가.
야, 야, 죽었어, 그냥 쟤.
어, 샌드백시 쌍둥이가 나왔어. 봐봐. 방금 샌드백시 쌍둥, 바로 쌍둥이. 하나 먹고, 니 쌍둥이나 먹어라.
야, 근데 쟤는 좋은 대신에
좋은 대신에 일회용이네.
일회용이네. 얘도 봐봐. 칼, 칼, 칼.
아빠 그러면은 어 얘는 두 개 필요할 거야.
칼 얘도 보자.
아, 네, 실패.
예. 얘는 어떻게 되려나?
얘는 왜냐면 두 개 필요할 것 같아. 어 그래 맞네.
오케이, 가보자, 일단. 야, 그럼 다섯 개 구하자.
일단 그러면 일단 다섯 개를 구해서 그거.
가자. 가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